안녕하십니까, 래팀장입니다. 한 열흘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 조금 바빴죠. 현장 숙소도 구하고 저희 골조 외주팀 이제 샵장이랑 또 쉴 수 있는 공간도 만들고 또 알폼 세팅도 하고 도면 검토도 하고 초반에 세팅 작업한다고 좀 이래저래 바빴던 것 같습니다. 네, 5시에 출근해서 뭐 7시, 저녁 7시, 8시까지 이렇게 작업도 하고 해서 이제 숙소도 정리되고 일도 좀 여유가 생기고 해서 또 영상도 찍게 됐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영상을 찍는 게 연장을 새로 구매했는데요. 네, 언박싱 바로 들어가면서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이름은 디월트 브러시리스. 발음 좀 이쁘게 해야 되는데 브러시리스 무려 60볼트입니다. 60볼트. 디월트 측에서 그 기종에서 볼트 수가 가장 많을 때 max라는 단어를 쓰는 것 같아요. 그 래팀장 추측입니다. 그래서 라이티움, 네, 그 넘어가고요. XR Flex 볼트, 네, 이렇게 뭐 돼 있습니다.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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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볼트 nominal blah blah blah. 예, www.dewalt.com 해서 바로 언박싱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제품 물어보지 마십시오. 제가 포터 차키입니다. 포터 차키 자랑하는 김에 여기 이어폰이랑 우리 자기가 만들어준 키링입니다. 이쁘장하죠? 그리고 여기 흰색 케이블 타이 노가다 클래식 감성입니다. 박스 떼기 오는 순간 차키로 바로 쓱싹. 제품 물어보지 마십시오. <laughs> 아, 그 하기 전에 살짝 꿀팁 하나 풀자면, 네, 여름이고 겨울이고 이제 노가다 전기쟁이들 뿐만 아니라 그 노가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거예요. 바로 워머인데요. 네, 위아래로 딱 깔끔하게 해야 이제 현장에 있는 먼지도 피할 수 있고 또 햇빛도 피할 수 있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땀도 나는데 하이바에 또 이거를 안 하고 여름에 하이바를 차면은 또 땀 냄새 진동해 가지고 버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위아래로 딱 목에도 하고 머리도 하고 해서 딱 요거 딱 건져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느낌 살리는 김에, 예, 선글라스랑 조끼도 바로 해가지고 느낌 좀 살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빨래 돌아가는 소리 보이죠? 네, 저거는 제 속옷을 따로 빠는 건데, 수건이랑 그 전에 여기 또 빨래하고 널어놨죠. 요거 참고로 UTP입니다. UTP. 예, 전기쟁이들 이제 참고하면은 좋죠. 예, 노가다 짬밥 10년차 곱게 할 꿀팁입니다. 예, 아주 좋은 꿀팁이죠. 여기 문고리에다가 UTP 쫙 걸어서, 네, 저쪽 방 문고리에다가 땅땅하게 걸어 놓으면 이렇게 빨래 널이가 됩니다. 이게 진짜 클래식한 노가다 감성 아니겠습니까? 예, 아무튼 그리고 입을 옷들 딱 겉옷, 그리고 안에 입을 옷들 기타 등등 이렇게 걸어 놓고 해야죠. 숙소 생활을 깔끔하게 해야 모든 순간순간을 프로의 정신으로 임한다는 그런 마인드로 해야 또 일도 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가져와 가지고 선글라스도 가져와서, 자, 이것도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에 거를 이렇게 씁니다. 위에 거를 이렇게 쓰고 요 머리까지 보이시죠? 요 정수리까지 올려주면 됩니다. 정수리까지 올리고, 이게 다른 것들보다 좋은 게 엄청 길어요. 그래서 이거 그냥 이렇게 뭐 다 덮여도 여기까지밖에 안 옵니다. 근데 이렇게 다 덮을 일은 없죠. 예, 그러니까 이제 깜빡해서 한 개만 챙기는 경우에도 여기 거의 뭐 끝까지 다 올라갑니다. 그래도 여기 목이 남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여름에. 심지어 10,000원도 안 합니다. 세 장에 10,000원도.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정수리까지만 올려줍니다. 두 장일 경우에. 그리고 코를 이렇게 잘, 코를 이렇게 쭉 요 부분까지 올려주고, 그리고 지금은 제가 겨울이를 그 숙소에서 입으려고 이런 반팔을 가져왔는데, 일단은 여름이고 겨울이고 목폴라입니다. 노가다쟁이들은 그 목폴라 안에 이렇게 싹 넣으면 또 깔끔하죠. 또 목도 안 타고. 그리고 남은 걸로 씁니다. 할 때 머리 뒤척거리니까 이렇게 살짝 가르마 좀 해주시고 이렇게 반듯하게 씁니다. 이렇게 꽉 펴서 이렇게 딱 펴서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꾸깃꾸깃해지니까 이렇게 살짝 미리 이렇게 접어줍니다. 살짝 이렇게. 그러면 구김 없이 이렇게 쭉 되죠. 깔끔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쓰면은 완전 무장이 되죠. 이쁘게 프로페셔널하게 딱 됩니다. 감성도 살릴 겸 조끼도 입어주겠습니다. 입어주고 <laughs> 대구에서 제가 이거는 멋도 멋이지만 제 최우선이 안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2, 3년 차부터 제가 자체적으로 이 선글라스를 해마다 샀었어요. 그래서 <laughs> 대구에서 한참 있는데 직영분이 한 분이 제 선글라스가 마음에 들었는지 다음날 이런 변색 스포츠용 선글라스가 아니고 시꺼먼 네모난 선글라스를 끼고 오셨는데, 오시자마자 직영 어르신들이 아이고 똥파리에 나오는 그 선글라스 아닌겨 하면서 이제 코사리를 존나 매긴 바람에 그 어르신이 <laughs> 쪽팔려가지고 다음날 버렸는지 안 쓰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선글라스도 잘 고르시고, 제가 남겨드리는 링크에 변색 카프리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제품 물어보시는 분 많아요. 그래서 요거 워머랑 3장에 10,000원도 안 하는 이거 워머랑 이거 선글라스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 조끼, 제가 조끼 제품 설명할 때, 리뷰할 때 올렸던 제 조끼인데, 이 선풍기 조끼인데 여기 가림막이 있어요. 가림막이. 예. 그래서 솔직히 여름에 선풍기 조끼용으로 쓰기에는 여기 바람이 많이 통해서 조금 비추긴 한데 엄청 제품이 짱짱하고, 여름 외에 봄, 가을, 겨울에 이제 이거 선풍기 구멍을 막는 가리개가 있어서 디자인도 이쁘고 여름 외에 쓰기 좋습니다. 이 조끼는 여름에 쓰려고 샀는데 아이러니하게 다른 계절에 이제 활용도가 높은 아이러니한 조끼. 어쨌든 지벤 이것도 댓글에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한 치수 조금 크게 크게 사야 됩니다. 좀 타이트하게 나와가지고. 아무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디월트로 한번 이제 가보시죠. 그래가지고 이거 제품 설명서 있고, 예, 이렇게 생겼죠. 요거 손잡이 있는데 웬만하면은 안 붙입니다. 네. 왜 안 붙이는지는 제품 다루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그냥 숙소에 있을 때 강도 올 때 호신용으로 쓰면 됩니다.
그리고 렌치 꿀팁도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이게 사이즈가 규격마다 달라서 이게 그 사이즈가 안 맞으면 못 쓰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거 아닙니다. 어느 다른 규격의 그라인더 다 돌려서 딸 수 있습니다. 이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내리고, 이게 풀려서 왔네. 이씨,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게 여분이네. 여분 안에. 아, 이거 여분도 오네요. 아무튼 자, 이제 디월트기의 박재훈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박재훈 팬입니다. 네, 아무튼 힘이 엄청 그만큼 강하다는 얘기고, brushless, 그 flex, 뭐 XR flex. 근데 이 특징이, 그라인더 특징이 사선으로 돼 있죠. 네, 보통은 이렇게 일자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이렇게 탁 꽂으면 일자로 이렇게 서요, 땅에. 근데 이거는 이렇게 기울어 있죠. 탁 채우면 어떻겠습니까? 눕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라인더 쓰고 땅에 이렇게 내릴 때 이렇게 내려줄 수밖에 없죠. 그 이유인 것 같습니다. 네, 래팀장이 추론하기로는, 유추하기로는 기존에 이게 서 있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제 작업자들이 많아요, 현장에는. 그래서 사람들이 오메가메 치여서 넘어지는 경우도 있고, 제가 잘못 놓아서 넘어져서 날이 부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철근쟁이들도 하도 사람들이 넘어뜨리고 하다 보니까 아예 그라인더를 빌리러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흔쾌히 빌려주곤 하는데, 아마도 그 용도로 애초에 사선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바닥에 눕혀놓으라고 애초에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예, 디월트의 섬세함에 감탄을 표합니다. 아무튼 디월트 하면 또 얘기가 많아지는데, 제가 5년차까지도 오가타를 사용했습니다. 오가타 철근 카타기를. 정확한 명칭은 모릅니다. 오가타 오가타 합니다. 예, 철근 카타기죠. 그래서 철근 카타기를 제가 5년 정도까지 썼었는데, 래팀장이 오가타로 철근 자르는데 일가견이 있습니다. 코어 힘을 주고 가슴팍 위로 자를 때는 이렇게, 그리고 밑에 거 자를 땐 이렇게. 그래서 코어 힘을 꽉 주고 하는 편인데, 제가 또 예전에 사람들한테 보여주기식을 아주 좋아했기 때문에, 예, 카타에 대한 고집이 조금 있었죠. 얘가 나오기 전까지요. 그래서 실제로도 얘보단 늦습니다. 얘보다는 살짝 늦는데, 그 일자로 된 여기가 꽂았을 때 평평해지는 그라인더, 일반 그라인더를 쓰고 제가 카타기를 써서 철근을 자를 때 그라인더를 쓰시는 사람보다 훨씬 빨라요.
그래서 조금 고집이 있을 명분이 있었죠. 일의 효율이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하면 허리 다 나갑니다. 저 래팀장은 노가다도 자세만 잘 잡고 그 자세 궤도에 따라서 관절만 잘 아끼면 뭐 운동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그 보이시죠? 전완근이 요 팔뚝만 하다고 애들이 보면 놀라긴 하는데, 그리고 심지어 손가락도 잘합니다. 예, 손가락도. 가끔씩 애들이 뭐 손가락 찍어 보내 <laughs> 손 찍어 보내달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손가락도 심지어 살아요. 아무튼 그렇게 노가다를 해서 실천 압축 근육이라고 하죠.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자르는데 허리에 부담이 엄청 많이 가기 때문에 전문 용어로는 복강내압인데, 이제 쉽게 생각해서 배를 팽창시킨 다음에 그 압력으로 허리를 보호한다는 개념인데 노가다 어르신들이 많이 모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복압을 줘서 항상 작업에 임하기 때문에 허리가 찌끈한 정도이고, 보통 사람들은 철근 한 100개 정도 자르면 이제 허리 찌끈거려서 다음날 못 일어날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오가타를 안 쓰긴 하는데, 저도 자르는 속도가 워낙에 빠르고, 그리고 그라인더 불똥이 튀면은 이거 작업복이고 뭐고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버려서 완전 그냥 바로 거덕대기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도 있어가지고 오가타를 고집했었는데, XR Flex 디월트 이 그라인더가 나오면서 오가타 쓸 일은 없어졌죠. 그 정도로 힘이 엄청 좋습니다. 2편으로는 그라인더를 사용하는 방법과 어떻게 해야 남들보다 철근을 빨리 자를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제 10년차 노가다쟁이의 숙소 생활은 어떤 건지 여러가지 그런 것들이나 연장들 flex 하는 거, 그리고 어떤 연장을 가지고 일을 하는지도 뭐 추후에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래팀장이었습니다. 바이바이.